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간편하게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 남겨놓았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무료 정보방 입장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현재 가장 상승 크게 나올 것 같이 보이는 코인 엘프코인 관련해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엘프코인 최근에 엄청난 상승 보여주었다가 물량을 한 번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빼면서 엄청난 하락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위에 상승 자리에서 탑승하신 개미들을 털고 갔던 건데요. 왜냐하면 고점 기준으로 보았을 때 최근 이 상승했던 이 고점 위에 라인, 저번 달 십일월 달에 뚫었던 라인이 지금까지 엘프코인이 상장해서 유지해오던 코인 자리 중에는 가장 높은 자리였습니다. 기존의 전고점을 완전 돌파한 걸로 볼 수 있는데요. 사실상 이 위에 잠깐 올라갔던 거는 급격한 상승으로 인한 해외 거래소 상장으로 인한 상장 펌핑이었기 때문에 이 윗라인은 없다라고 보셨을 때 저번 달 상승에 올라갔던 유지했던 라인이 가장 큰 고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전고점을 뚫자마자 갑자기 그 다음날 엄청난 하락을 보여주면서 개미들을 순식간에 겁을 줘서 엄청나게 털어내고 며칠간 횡보하면서 지지선을 만든 다음 다시 올렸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 구간에서 버틴 투자자들은 수익성으로 다시 실현을 해서 돌아왔겠지만, 여기서 들어가신 분들이나 기존에 잡고 있으셨다가 손해를 갑자기 보게 되신 분들은 손절을 하셨을 텐데요. 그런 물량을 받아내고 다시 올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내려간다는 건 지금 너무 세력들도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한 번에 큰 폭발적인 상승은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상하고 있는 자리는 기존 전고점인 천이백 원까지도 한 번에 돌파할 수 있을 걸로 보여지고요. 달 기준으로 보더라도 제가 보여드렸던 차트처럼 기존 고점까지는 무조건 한번 돌파할 수밖에 없는 신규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이의 가스코인으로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시가총액 또한 그렇게 크지 않은 오천억 원대이기 때문에 올릴 때 한 번에 들어올릴 수 있는 물량으로 충분히 매집이 되어 있다라는 증거를 볼 수 있고, 지금 하락했을 때 당시에 고래들이 물량을 엄청나게 던졌었는데 그 물량이 지금 다시 그대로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이낸스 거래량 기준에서도 팔 퍼센트 유지되고 있는, 국내에만 국한되지 않은 해외에서도 거래는 되고 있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물량 자체는 국내에서 다 모아왔다. 육십오 퍼센트까지 거래량이 국내에 쏟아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엘프코인 제가 관심 깊게 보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상승 나올 때 천이백 원까지도 한 번에 돌파할 수 있는 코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엘프코인 신규로 진입하고 싶으신 분들이나, 그리고 진입 이미 해 있어서 내가 매도가를 언제 잡고 수익을 가장 크게 보는 게 좋은 자리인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이런 세세한 부분 제가 다 무료로 알려드릴 건데요. 정보 도움 받으시고 여러분들이 해주실 거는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엘프코인 충분히 아직 수익 볼 수 있는 큰 자리 남아 있으니까요. 문자 남겨서 도움 받으시고 수익 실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